네, 오늘은 안보면 바가지 쓰는 함안폐기물처리업체 처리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길가에서 사먹는 어묵꼬치가 한 개가 500원이라면 행사나 축제 때 1,000원에 파는 경우를 우리는 바가지 요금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폐기물 처리 비용에 대해서 바가지는 바로 내가 사전에 당사자와 계약에 없던 그런 추가 요금을 뜻합니다. 이게 불합리하게 부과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계약서나 견적서를 반드시 사전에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가지 비용을 주지 않는 이런 업체를 어떻게 선정하느냐. 첫 번째, 내가 처리해야 되는 폐기물의 종류에 대해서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폐기물 업체가 처리 자격이나 허가가 있는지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업체가 충분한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는지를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폐기물의 모양과 발생량에 따라서 투입 차량의 규모와 인원, 장비가 달라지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 비용은 조금씩 차이가, 업체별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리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폐기물 처리가 필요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함안폐기물처리업체 가족애로 컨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